기초연습 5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시그마 n은 1에서 6까지. 그냥 공식 쓰라는 거야. 시그마 n은 1에서 6까지 2n 제곱 마이너스 an을 계산하라는 문제입니다. 얘가 168이다. 시작하겠습니다. 이거 어떻게 계산해야 될까? 시그마 용법 전개 한번 해줘야 되겠지? 그럼 먼저 시그마 2는 밖으로 빼주고 2는 밖으로 빼고 이렇게 먼저 전개합시다. 2는 밖으로 빼주시고 얘 정리하면 시그마 n제곱 공식이야.
6분의
그렇지. 일단 말 안 해도 6분의가 나와야 돼. 그래야지 외웠다는 흔적이 남는 거야. 알겠지? 6분의 6분의 6분의.
N N
그 다음 뭐 돼? 그렇지. n 몇 개?
6, 7,
6 곱하기 7 곱하기
12
13.
그거를 계산하지 말고 저는 어떻게 알았어? 그냥 이거 두 개 더하라고. 이게 더 쉽다고.
아, 네. 네.
절대 실수 안 해. 그렇게 하면. 다시 한번. 처음에 이거 숫자 써. 그 다음에 1 더해. 그 다음에 두 개 더하라고. 이게 제일 쉬워.
음,
실수도 안 하고. 2n 플러스로 외운 다음에 집어넣다 보면 잘못하면 실수해. 숫자 딴 거 집어넣고. 알겠지? 그러니까 이거 두 개 더해. 그래서 13 이렇게 보면 좋습니다. 그 다음 마이너스 a 곱하기 시그마 n 공식 쓰라는 거야. 시그마 n 공식. 시그마 n 공식이야. a는 밖으로 빼고. n 공식은 무엇이니?
2분의
2분의 n의 n 플러스 1.
7,
그래서 얘 계산하라는 거야. 6, 6 약분. 그러면 2 곱하면 14 곱하기 13이지? 그러면 14 곱하기 13 마이너스 약분하면은 21a네. 얘가 168이라는 소리입니다. 지금 무슨 말인지 되고 있지 얘들아? 양변 7로 나눠버려. 7로 나누면은 26 마이너스 3a는 7로 나누면 얼마? 7로 나누면 20, 24? 맞지? 그럼 26 넘긴 다음에 나눠주면 a는 얼마다?
1
A는 얼마?
2 3분의 2
아니 이거 넘기면 마이너스 2잖아.
3분의 2, 3분의 2.
그렇지. A는 3분의 2가 되겠지? 이런 식으로 구해줄 수 있다는 거지. 그냥 그 뒤에는 단순 계산이니까 단순하게 계산해줘. 알겠지? 근데 공식을 외울 때 조금 센스 있게 외우라고. 아까 전에 6분의 이거 6분의 n에 n 플러스 1, 2n 플러스 1 맞아. 근데 그렇게 식으로 쫙 외우지 말고 6분의 한 다음에 그냥 숫자 더하기 1 앞에 거 더한 거 이렇게 생각하는 게 훨씬 더 빠르다는 거지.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다음은 기초연습 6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얘들아, 첫 장이 1이고 공차가 3인 등차 수열이래. 첫 장이 1이고 공차가 3인 등차 수열이래. 질문. 첫 장이 1이고 공차가 3인 등차 수열 AN 어떻게 구하니? 빨리 구하는 거.
3N을
그렇지. 얘들아, 등차 수열은 무조건 n에 대한 몇 차식?
1차식.
1차식. 그 1창의 개수가 뭐라고? 공차라고. 그래서 무조건 공차가 나와 있으면 어떻게 하라고? 그냥 3에다가 n 붙여.
3N
그 다음 조작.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그렇지. 1 집어넣어서 1이 되게끔 맞춰주는 거야. 1 집어넣었으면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야. 이런 조작만 해줄 수 있으면 된다고. 따라서 우리는 an이 뭐라는 걸 알 수 있어? 3n 마이너스 2가 됩니다. 그럴 때 시그마 n은 1에서부터 16까지 루트에 an 플러스 1 플러스 루트에 an 분의 1 얘 계산하라는 겁니다. 그러면 시그마 n은 1에서부터 6까지 an 플러스 1은 단순하게 n 대신에 n 플러스 1 집어넣으면 돼. N 대신에 n 플러스 1 집어넣으면 뭐 돼? 3n 플러스 1이 돼. 그래서 루트에 3n 플러스 1 플러스 루트에 3n 마이너스 1입니다. 분의 1이야. 이렇게 돼 있으면 이거 뭐 하라 했어? U?
근데 마이너스 1이 왜 마이너스?
아, 마이너스 2, 마이너스, 미안합니다. 마이너스 2. 어휴, 훌륭합니다.
헷갈려.
안 자고 있었구나.
헤헤.
그래요. 그래, 이렇게 됐으면 뭐 하는 거야, 이거?
그 이렇게 A B B A 마이 그 A 마이
유리, 유리와?
U, 아, 그거는 부분분수.
아,
유리와?
유리화 해야 돼, 유리화.
아,
루트가 있으면 유리화, 다항식이면 부분분수.
그 부분
알겠지? 이건 유리화 해주는 거야. 선생님, 유리화 빨리 한번 가르쳐줬지?
네.
시그마 n은 1에서 6까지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해 바로. 그럼 몇이야? 3분의 0. 그 다음 얘 부호 바꿔서 올려줘. 그래서 루트에 3n 플러스 1 마이너스 루트에 3n 마이너스 2입니다. 이렇게 써줄 수 있다라는 거야. 그래서 얘 뭐 하는 거냐 얘들아? 1부터 6까지 다 대입하라는 거야. 16까지. 그러면 3분의 1은 밖으로 빼주고 1부터 대입해와. 1 대입하면 얼마? 루트 4 빼기 루트 1. 2 대입하면 얼마? 루트 7 빼기 루트 4. 이런 식으로. 그래서 몇 가지? 16까지 대입하라고. 16 대입하면 얼마? 루트 49 빼기 루트 46입니다. 그런데 이거 어떻게 없어지니 얘들아? 순서대로 뿔마 뿔마 없어지지?
네.
플러스 4 마이너스 4 플러스 7 이렇게 없어져. 그럼 순차적으로 앞에 플러스가 하나 남으면 뒤에는 뭐 남는다? 마이너스 한 개가 남는다. 그래서 얘는 3분의 1에 몇 빼기 몇?
7 빼기 1.
7 빼기 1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값은 몇이다? 2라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coughs> 무슨 의미인지 됐지?
네.
그 다음 기초연습 7번으로 넘어갑니다. 해라. AN, AN 플러스 1, AN 플러스 2 이러한 식들 사이의 관계식을 우리가 뭐라 한다 했었니 얘들아? 귀납적 정의를 한다 했었지? 왜? AN을 바로 구할 수 있어? 아니면 넣어보면서 관찰할 수 있는 거야? 넣어보면서 관찰할 수 있는 거지. 관찰할 수 있는 식들을 우리가 뭐라 한다고? 귀납적 정의란다고. 또는 옛날에 뭐라 했다고? 점화식이라 했다고. 점화식. 왜? 한 개를 탁 구하면 어떻게 타다다닥 튀어가지고 나머지 항을 구할 수 있다 해서 점화식이라 한다는 거지. 그러면 얘는 지금 얘네들의 관계식이야.
얘네들의 관계식일 때 이렇게 세 항이 주어져 있어. 그럴 때 이 세 항을 가지고 뭐를 만들 수 있니? 등비수열을 만들 수 있다는 거야. 등비수열. 질문. 세 개의 항으로 등비수열을 이룬다면 뭘 사용하면 돼? 등비?
중앙.
그렇지. 중항의 성질이야. 질문. 등비 중항의 성질이 뭐였니?
B 제곱 마이너스 제곱.
곱하면 제곱이야. 그렇지. 다시 한번 등비 중항의 성질을 양쪽 것을 곱하면 가운데 것의 제곱.
가운데
등비 중항의 성질은 양쪽 것을 더하면 가운데 것의 두 배.
더하면 두 배.
그렇지. 훌륭합니다. 그럼 얘네 둘 곱해봐. AN하고 AN 플러스 1을 곱하면 뭐 된다? AN 플러스 1의 전체 제곱이 된다 라고 표현할 수 있다라는 거야. 무슨 말인지 돼?
네.
그러면 등비수열은 이렇게 이루고 있는 수열이 등비수열이라는 거야. 그럼 딱 봐. 7번 봐. 무슨 수열? 등비수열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A7이 뭐라고? 3배의 A4의 제곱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A4의 제곱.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묻자. A7이라는 것 자체가 뭐니? A7이라는 것 자체가 사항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 수 있잖아. 맞아?
네.
사항에서 뭐 한 거야?
마이너스
얘라, 얘 봐봐. 항은 차이를 보는 거야. 여기 4항이고 여기가 7항이야. 4항에서 7항 몇 항 차이? 그렇지, 3항 차이야. 3항 차이. 3항 차이면은 얘에서 얘가 되게 해서 얘는 공비 몇 번을 곱하면 될까? 3번을 곱하면 되는 거야. 항은 무조건 차이를 보는 거야. 그 차이만큼 등차수열은 뭐하고? 더하고. 등비수열은 차이만큼 곱하면 돼. 그럼 얘는 공비 몇 번 곱한 거다? 얘한테?
세 번.
3번 곱한 거야. 그럼 얘는 A4에다가 공비 R을 몇 번 곱했다?
세 번.
3번 곱했다. 이게 뭐가 된다고? 3A4의 전체 제곱이 된다고. 이해됐어?
네.
그럼 여기서 뭐 할 수 있어? 뭐 할 수 있어? A4를 약분시킬 수 있지. 그러면 R 세제곱이 뭐야? 3A4승이라는 거밖에 몰라. 쌤, A도 못 구하고 R도 못 구하네요. 맞아. 지금 이 문제는 A나 R을 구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니라는 거지, 지금. 그런데 여기서 뭐는 구할 수 있다? A1항은 구할 수 있다라는 거야. A1항. 왜 A1항은 구할 수 있냐면, 잘 봐. 사항을 연결시켜서 A1항을 구해보자. 잘 봐. A4항이 되고 싶어. A1항에서 다시 A4항을 구하고 싶어. A1항을 가지고. 질문. 1항에서 4항이 되려면 항 몇 개 차이?
네 개. 세 개. 어?
1에서 4, 1, 4. 4에서 1 빼면 보통은 몇이라고 할까?
아, 네. 네. 3.
3이라고 하더라고.
네.
그러면 얘랑 얘랑 항 몇 개 차이?
세 개.
3개 차이. 차이가 3개니까 공비 몇 개 차이? 3개 차이. 그럼 3개를 뭐 해줘야 돼?
곱해요.
그렇지. 여기다가 R 세제곱을 곱하면 똑같아져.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 A1은 뭐가 되니? R 세제곱분의 A4입니다. 얘들아, R하고 A는 못 구해. 하지만 뭐는 구할 수 있다? R 세제곱분의 A4는 구할 수 있다고. 이해됐어? R 세제곱으로 나눠. 3으로 나눠. 그럼 R 세제곱분의 A4는 뭐 돼? 3분의 1이 됩니다. 무슨 말인지 됐어?
음.
다시
너무 알죠.
A4는 이건 거 이해됐지?
네.
그러면 A1을 구하고 싶어. 그럼 R 세제곱으로 나누자고. 그럼 A1은 R 세제곱분의 A4야. 근데 앞에 식 여기까지 구해놨었지? 그럼 R 세제곱분의 A4를 구하고 싶은 거라고. 그럼 R 세제곱이 이쪽으로 넘어가면 되잖아. 양변 R 세제곱으로 나누라고.
그 1을 1은
이해돼? 그럼 1은 3 곱하기 R 세제곱분의 A4잖아.
네.
양변 3으로 나누면 얘라고.
네.
의미 이해됐어?
네.
아니면은 등비 중항의 성질을 이용해도 돼. 등비 중항의 성질 여기서. 등비 중항의 성질. 아까 전에 잠깐 이야기했었지 얘들아. 앞에 거랑 뒤에 거를 곱하면 가운데 것의 제곱이야. 똑같은 방식으로 얘들아 여기에 an-1이 있어. 그 다음에 여기는 an 플러스 3이 있어. 그럼 얘네 둘의 중항이 누굴까? 얘입니다. 어차피 두 개씩 떨어지고 세 개씩 떨어지고 중항은 똑같다라는 거야. 그러면 몇 항과 몇 항과 몇 항? 1항과 4항과 7항도 중항의 성질을 유지하고 있을 거라는 거지.
음.
그러면 A1항과 A4항과 A7항의 관계도 잘 봐. 얘네 항이 몇 개씩 차이나니?
세 개씩.
세 개씩 차이나. 그러면 1항과 7항의 중항이 누구라는 거야?
4.
4항이라는 거야. 그러면 얘네 두 개 곱한 게 뭐 된다? 얘 제곱이 됩니다.
제곱.
따라서 A1 곱하기 A7이 뭐가 된다고? A4의 제곱이라는 걸 알 수 있다는 거야. 이렇게 등비 중항을 써줘도 된다는 거야. 그러면 여기 A4항의 제곱 대신에 뭘 집어넣을까? A1 곱하기 A7 여기다 집어넣으면 돼. 이해됐어?
네.
그러면 A7은 3분의 3 곱하기 A1 곱하기 A7이라고. 그럼 양변 A7 약분되지? 그래서 A1은 얼마다? 3분의 1이다. 이렇게도 구할 수 있다는 거지. 의미 이해되고 있어 얘들아? 등비 중항을 이용해서 충분히 풀 수 있으니까 등비 중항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좀 알아두면 좋겠습니다. 다음 기초연습 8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기초연습 마지막 문제입니다. AN 플러스 1이라는 게 있어. 얘는 AN의 관계식으로 나올 수 있어. AN이 양수면 10을 빼고 AN이 양수면 10을 빼고 그 다음에 AN이 음수면 5를 더하래.
이해됐어? 한마디로 음수면 더해가지고 키우고 커져가지고 양수가 됐지. 그럼 뭐하라고? 10을 떨어뜨리라고. 올라갔다 내려왔다 올라갔다 내려왔다가 반복되는 거라는 거야. 그래서 선생님이 전에 말했지 얘들아. 이런 수열 자체가 아직까지 내신에서 이런 거 나와. 짠 하고 일반항 구하는 식이 나올 수도 있어. 근데 그건 교과 과정이 아니야 이제. 알겠지? 짠 하고 나오는 거 교과 과정이 아니고 이제는 뭐가 나온다? 뭐가 나온다고? 짠 하고 나오는 게 안 나오고 하나하나 해보는 게 나온다고. 지금 이런 문제처럼. 이 문제 봐봐. A1이 4래. 얘 0보다 크지? 여기다 집어넣으라고. 그럼 A2는 뭐 돼? 10 빼라고. 양수면 10을 빼라고. 4에서 10 빼면 얼마? 마이너스 6. 무슨 말인지 되고 있지?
네.
이해돼? 그러면 음수면 뭐 하라고? 5를 더하라고. 5 더하면 얼마?
마이너스
그렇지. 마이너스 1이라고. 그 다음에 A4항은 여기다 또다시 10, 아니 미안합니다. 음수지. 5를 더하라고.
4.
4. 그럼 10 빼면 얘 나오고 얘 반복되겠지? 한마디로 3개마다 반복이야. 3의 배수일 땐 마이너스 1, 3의 배수 빼기 1일 땐 마이너스 6, 3의 배수 더하기 1땐 4가 된다는 거지. 그럼 얘 몇 구하래? A 10하고 A 20 구하래. 질문. 10은 3으로 나눠서 나머지 얼마?
4.
2.
아, 네. 그래서 4 나온다고.
그렇지. 1. 1이니까 4. 그렇지, 그렇지. 훌륭합니다.
<laughs>
20은 나머지 얼마?
0,
마이너스 6이요.
2.
2.
2지?
네.
2니까 마이너스 6입니다. 계산하면 얼마? 마이너스 2다. 이렇게 구해줄 수 있다는 거죠.
없어요.
없어요.
뭔가 이상하다.
뭔가 이상합니다. 아, 뭐가 이상한지 발견했다.
8다.
이거 마이너스다.
아,
아, 네.
다시 합시다. 그냥 빨리 하면 되지. 그러면 얘들아 4니까 양수니까 여기다 집어넣지? 마이너스 6.
네.
그럼 음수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6 집어넣으라는 거야. 얼마? 11.
네.
맞지? 11 여기다 집어넣으라는 거야.
1,
1. 5 하면 얼마? 또 양수니까 여기다 집어넣어야 되겠지? 마이너스 9. A6항은 마이너스 9 여기다 집어넣은 거야.
14.
14.
14. A7항은 얼마? 4.
4. 아, 네.
됐지? 그럼 몇 개 받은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마다 반복입니다.
네.
여섯 개마다 반복이니까 A10은 뭐야?
1.
4랑 똑같아. 그렇지. 1. A20은 여섯 개 많으니까 6으로 나눈 나머지 마이너스 6입니다.
아.
이해됐지? 두 번째 거겠지? 더해서 마이너스 5다. 이렇게 풀어줄 수 있겠지? 이거는 규칙만 발견한다는 생각으로 딱 들어가기 시작하면은 굉장히 쉽게 풀 수 있는 문제들이야.
네.